자, 오늘 저희와 함께 해주시는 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JGP 신발의 벤추이 박사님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뭐 저희가 JGP 신발은 좀 그동안도 많이 소개를 해드렸는데 오늘은 또 저희 벤초이 박사님께서 또 직접 소개해주러 오셨는데
그렇죠.
그러니까요.
네.
박사님은 어느 지점에 계십니까?
로렌하이츠에 있고요.
롤렌하이츠 지점에.
네.
예.
예. 거기서 JGP 신발이 지점이 롤렌하이츠도 이제 벌써 예,
음.
그렇죠.
오픈이 돼서
예.
와우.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예.
사실 근데 이제 신발 저희도 좀 알고 있지만 그 허리, 목, 무릎 통증 같은 데 도움이 되는 신발로 좀 알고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허리 아픈 한국 사람들 통계가 좀 있다면서요.
그렇죠.
예.
이제 우리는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사람을 기준으로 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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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드리겠습니다. 허리가 가장 중요하잖아요.
네.
우리 몸에서.
네.
왜냐하면 오장육부를 관할하는 모든 신경이 척추를 통해서 가죠.
네.
음.
그래서 어디가 아프거나 그러면 그 신경에 문제가 생겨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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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픈 경우가 많죠.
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곳이고, 그리고 보통 한국 사람들이 1200명,
네.
1,200명.
한국 사람이 21년에 통계했는데 건강보험심사평가원에서 한 건데요.
네네네. 예.
1200만 명 이상이 고통받고 있다. 그래서 1년에 400만 명 이상 병원에 찾는다.
허리 때문에요?
그렇죠. 허리 디스크로 인해서.
거의 5천만 중에 1,200만 명이면
와.
그렇죠.
거의 뭐, 와, 몇 퍼센트예요.
엄청나잖아요.
네.
아니 근데 사실 뭐 LA만 한국까지 갈 필요도 없고 LA만 보더라도 이
엄청 많을걸.
그렇죠.
스튜디오에서 허리 환자가 있거든요. 저도 있고.
예, 그렇죠.
요즘 저도 좀 <laughs>
<laughs> 안 좋고 진짜 뭐 저도 뭐 저기 그 어디죠?
음.
한의원 가서 허리 침 좀
예.
그쵸.
맞고 오고 하니까.
예.
근데 그게 40대 이하인 확률도 굉장히 높아요. 그중에 18.5%가 40대 이하의 사람들입니다.
음.
그러니까 젊은
어.
오.
사람도 많이 20대 뭐 30대 많죠.
허리 디스크가요?
그렇죠. 허리 디스크가요.
와.
어허.
그렇다고 나와 있어요.
음.
네.
그리고 이제 이걸 보다 보면 이상한 것들이 있어요.
네.
몸무게가 많이 안 나가는데도 허리 아픈 사람이 더 많아요. 여성은. 여성은, 예.
그러니까 저희가 몸무게가 많이 안 나가는데도 허리가 아픈 것처럼.
그렇죠.
네. <laughs>
음. 그러니까 몸무게가 아파서 허리가 아플 수도 있지만 많이 나가서 몸무게가 많이 안 나가도
그렇죠. 예. 예, 가벼운데도.
어. 어.
그래 이유를 알겠네. 내가 왜
아, 네,
여성은
아팠는지.
다행이네요.
예, 예.
<laughs>
아, 여성분들이.
80%.
아, 예.
여성분들.
여성분들이.
네.
남성들은 그 아픈 사람 중에 과체중이 <laughs> 93%라고 나왔어요,
네.
아, 전 7% 할래요,
보니까.
아.
그러면.
<laughs>
<laughs>
이게 허리가 그러니까 몸무게에 상관없이 아프다는 게 좀 중요한 얘기 같아요. 특히 여성분들은.
음. 그렇죠.
예.
예.
음.
그게 이제 왜 그러냐면 보통 물론 교통사고 나서 또 움직이다가 이렇게 근육의 상처를 받아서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은요, 자세를 잘못해서 그래요.
네. 음.
아, 그치요.
아.
자세가 잘못. 이제 앉아 있어도 약간 이렇게 하다가 뭐 TV
네, 뭐
네.
보는, 예, TV 볼 때 또
삐딱하게 좀 앉아 있다든지.
음.
이렇게 구부리고 이렇게 본다든가.
네.
네.
그런데 그거를 교정하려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어떻게 하면 교정이 되는지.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러면 걷기를 잘하면 돼요.
음.
곧바로 이렇게 서서
아.
네.
네.
네네.
직립해서 무릎을 약간 이렇게 걸 때마다 올려서 걸으면
음.
네.
교정이 돼요.
아,
그런데
아하.
걸음걸이 바꾸면 교정이 된다고요, 이게?
교정이 조금씩 교정이 되죠.
어.
그래서 어떤 데 가면 허리 치료할 때 이렇게 100m를 이렇게 갔다 왔다 하라고 그래요.
어. 올바른 자세로.
올바른 자세로 이제 가르쳐주고
음. 네.
네.
그러면 훨씬 좋아집니다.
어.
근육도 강화되고
음.
네.
네.
그 뼈가 제자리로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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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는 거예요.
와.
네.
디스크가. 그게 맨발 벗고 하라고 그래요. 실내에서
아.
맨발 벗고 하라고.
맨발 벗고. 이 소리를 왜 하냐면
오. 예.
네.
보통 신발을 신으면요, 대부분 다 99%가 전부 다 편하기는 하지만 중심과 균형을 잡아주지는 못해요.
아, 신발 보통 나와 있는 신발들이.
음.
신발들이 다 대부분 다 그렇다고 보시면 돼요.
네.
음.
네.
그래서 이렇게 중심을 잡아주고 하는 신발들이 거의 없어요. 이제 그래서 맨발로 하라고 이렇게 하죠.
음. 아, 그쵸.
네.
그럼
요즘 한국에서 맨발 걷기가 굉장히 유행하잖아요.
그렇죠.
예.
음.
예, 맨발 걸으면 척추가 좋아지니까 오장육부도 좋아지고
네.
네.
음.
또 허리 아픔도 없어지고 목 아픔도 그렇고 뭐 다 그렇죠.
음.
음.
네.
예.
그렇군요. 아니, 그러면은 걷는 자세로 인해서 저희가
예.
교정이 가능하다. 음.
허리라든지 목의 어떤 이런 경추 같은 거를 좀 교정이 가능한 건데
그렇죠.
음.
가증 가능하죠.
신발이 그 중심을 잡아주는 신발이 그동안 좀 없었다.
그렇죠.
음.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래서 어쨌든 그럼 JGP 신발은 그러면 균형을 잡아주는 신발이다.
예, 유일하게 중심을 잡아주는 신발이다.
이렇게 이해할 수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죠.
유일하게.
예,
유일하게.
예.
유일하게요.
네.
자, 일단은 근데 전화번호 좀 안내해드리고 시작할게요. JGP 신발 오늘 설명 들어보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전화 예약하시거나 혹은 뭐 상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최 박사님, 벤초이님과 통화하시고 싶으신 분들 로렌 하이츠 전화번호 먼저 알려드릴게요. 626-321-7705번입니다. 626-321-7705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LA점도 있고 롤렌하이츠점도 있고 밸리점도 있습니다만 가까운 데 가시면 되겠는데 오늘은 롤렌하이츠에서 오셨습니다.
네.
626-321번에 7705번으로 전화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채팅방에서도 아니 벌써 허리가 아프면 어떻게 해요 동훈님 이런 이야기도 있으시고요.
동우님은 그냥 무거운 거죠. 라고 보내주신 분도 계시고요. <laughs> 오래 서 있는 직업이라 신발이 중요해요. 다리가 저립니다. 라고 보내주신 분도 계십니다.
그렇죠. 네.
예, 예.
신발에, 그러니까 일반 신발의 문제가 있다면 편하긴 한데 균형과 중심을 잘 잡아주지 못한다?
음.
예, 맞습니다.
이게 일반 다른 신발들의 문제다.
일반 신발들 다 그렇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예.
그러면은 이거를 좀 저희 그 중심 잘 잡아준 JGP 신발은 어떻게 하면은 좀 이거를 저희가 예를 들어서 체크를 좀 할 수가 있는 방법이 있나요? 지금 우리가 어떻게 걷고 있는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예.
예를 들면 여러분 신발 신은 그 신발을 놓고 상대편이
네.
네.
본인의 손을 밑에다 이제 이렇게 놓고 밑에다 놓고 그거를 밑으로 쑥 이렇게 눌러보면 대부분 다 넘어집니다.
네. 네.
금방.
네.
근데 이제 신발을 벗고 맨발을 플로어에다가 이렇게 쓴 상태에서
음.
네.
이렇게 눌러오면 안 넘어져요.
네. 아하.
아.
허리 힘이 강화되고 이 척추에 있는 것이 곧바로 이렇게 섭니다.
네.
네.
그래서 단단해지는 거를 금방 알 수 있어요.
네.
근데 신발을 신는 순간 넘어지죠. 근데 JGP 신발을 신으면 맨발 벗은 것보다 더 좋아집니다.
아하. 그래요?
예. 그래서 JGP 신발을 신으라고 이렇게 광고를 하는 거죠.
아,
음.
네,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어쨌든 여러분께서도 그러면 신발을 신고 밸런스를 체크하실 수가 있다라는 거네요.
있죠.
JGP.
셀프 테스트를 이제 두 사람, 한 사람이 그렇게 해줘야 돼요.
네.
잡아당겨 보시면
네.
그러면 JGP 신발 신고 그렇게 했을 때는 안 넘어집니까?
표시가 확 납니다. 네, 안 넘어지죠. 힘도 강화되고 허리 힘이 강화되고
오.
네.
그래서 노인분들 발, 다리에 힘이 없으신 분들 넘어지잖아요.
오.
이렇게 주저앉거나
네네.
음.
그러신 분들도 이 신발을 신으면 훨씬 좋습니다.
음.
네.
아니, 그러면 JGP 신발 신으면 왜 이런 게 좀 치료가 되는지, 목의 통증이나 무릎이나 허리 통증들이, 오늘 허리 얘기해 주셨지만 이게 왜 좀 도움이 되는 걸까요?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발은 제일 밑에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우리 몸을 다 받쳐주는 거예요.
음.
목, 머리, 어깨, 몸통, 다리, 힙 이런 데를 받쳐주는 데가 다리예요.
네.
발이잖아요. 발.
네.
그렇죠.
발을 약간 1도라도 틀어진 상태에서 받쳐주면 이렇게 삐뚤어지는 겁니다. 조금 조금씩.
네.
그죠?
계속 안 좋아지는 거죠.
안 좋아지는 거예요.
네.
그 요새 신발들이 이제 사람들이 이제 속고 있는 거예요.
음.
그게 편하니까 그냥 신잖아요.
네.
그렇지만 내 몸이 약간이라도 틀어져 있는 상태라면 계속 더 틀어집니다. 그게.
아하.
그래서 더 목이 아프고 나이가 먹을수록 등도 아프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무릎도 이제 나중에 무릎이 마지막으로 오죠.
음.
네.
그렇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걸 교정하는 데는 유일하게 JGP 신발밖에 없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러면은 실질적으로 JGP에 찾아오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통증이나 질병이 있는 사람들이 좀 많이 효과를 봤나요?
네. 특별히 당뇨발이라고 그러죠. 당뇨.
당뇨발이요?
네.
그렇죠.
당뇨발,
음.
음.
그리고 경추, 목뼈가 있는 데가 아프다든가
네.
음.
또는 척추가 아프다라든가 허리 얘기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무릎 아프신 분들 특별히
음.
어.
분들이 굉장히들 좋아하십니다. 하고 난 다음에 지팡이 짚고 오셨다가 놓고 가시는 분들이 한 8, 90%가 돼요.
음.
정말요?
네네, 맞습니다. 네,
음.
와.
그런 변화를 볼 수가 있죠.
그 정도까지 그게 갑자기 그렇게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신자마자 그렇게 돼요?
갑자기 돼요. 갑자기 돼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허리 힘이 강화된다고 그랬잖아요.
신자마자? 네. 네.
네.
여러분들도 테스트할 수가 있어요. 맨발 신발 신었을 때하고 맨발 벗었을 때 서 있을 때 허리 힘이 딱 씁니다.
네. 네. 음.
음.
힘이 강화가 탁 돼요. 그렇게 힘이 있어지니까 안 쓰러지는 거예요.
네. 음.
음.
아니 저도 신고 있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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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하고는 있지만 그 분명히 이제 중심 잡히는 거라든지 허리가 이제 쓴다는 게 무슨 느낌인지는 저도 알 것 같거든요, 사실은.
네.
음.
네.
그래서 너무 좋은데 이게 어르신분들도 그동안 좀 고생하셨던 분들이 갑자기 그렇게 변화가 될까? 뭐 몇 달 후도 아니고 이게 좀 궁금했었는데.
이렇게 돼요. 보통 이제 한계는 있죠.
네.
그래서 이걸 신고 지팡이 이제 하시는 분도 있고 안 하시는 분도 있지만 이제 근래 했다.
네. 음.
그러면 그런 분들은 다 놓고 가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아, 아까 이게 지팡이를 짚으신 분들은 이제 중심을 못 잡으셔서 지팡이를 하셨던 분들이라면
못 잡으셔서. 그렇죠.
음.
그러면은 금방 표시가 나고, 그리고 이제 오랫동안 허리가 아프셨던 분이라든가 또는 목이 아프셨던 분들은 이제 이거를 계속 신고 다니시면 한 달 보통 이내면 많이 좋아지십니다.
그건 표시가 나고. 네. 네. 음.
느껴요. 보면 저도 교통사고 나서
네네.
네.
목이 6번, 7번이 아파서 이제 신경이 팔 따라서 가서 찌릿찌릿하고 그랬었는데
아이고. 네.
네.
한 달 반 정도 신으니까 그런 것들이 싹 없어졌어요.
네.
그와 똑같은 겁니다.
어허. 그렇군요.
예.
저 오늘 JGP 신발 이야기 나누고 있는데요.
네.
예.
오늘은 롤렌하이츠 매장입니다. 궁금하시거나 구매 원하시는 분들은 전화번호 안내해 드릴게요.
616-321-7705번입니다. 616-321-7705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골반뼈는 어떤 얘기예요, 박사님?
그러니까 골반뼈는 척추를 받쳐주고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척추 밑에 골반뼈, 또 골반뼈 밑에는 대퇴부, 즉 그 허벅지 있는데, 또 무릎 통해서 이제 종아리 있는데, 그래서 밑에 발로 이렇게 내려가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골반이 삐뚤어지기 시작하면
음.
온 몸이 이제 삐뚤어지게 돼요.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아, 네.
네네.
그래서 골반뼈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성은 특별히 아기를 딜리버리한 후에
음.
네.
이렇게 삐뚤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이제
음.
음.
나이가 먹으면 골반뼈가 이렇게 벌어진다고 그러죠.
아, 바깥으로.
그래서 예, 그러니까 팔짱 다리가 되는 것처럼.
네네네네네네. 네. 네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예방하려면 이런 신발을 꼭 신으셔야 돼요.
네.
그러면 그것이 점점 점점 이렇게 원위치를 찾아갑니다.
음. 아까 골반뼈가 틀어지는 것도 혹은 틀어져 있는
음.
그것도
것도 제자리를 찾는 데 도와준다.
그렇죠. 도와준다 이거죠.
아, 그 신기한, 그러니까 이게 여성분들한테도 진짜 그러면 도움 많이 되는 건 신발이 되겠고,
예. 그렇죠. 여성들이 더 필요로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오래 서서 일하시는 분들이라든지, 예, 좀 뭐 많이 걸으셔야 되는 분들이라든지.
그렇죠. 예. 그렇죠.
근데 이게 재밌는 게 신발이 디자인이 참 여러 가지가 있어요, 보니까.
예, 여러 가지가 있죠.
네, 뭐 일반 스니커 같은 것도 있고, 예,
예, 있고, 예, 운동화도 있고, 구두도 있고, 샌들도 있고, 예, 이제 실내에서도 신는 이제 슬리퍼 같은 거 이런 것도 있죠.
샌들도 있고, 예. 네, 그러니까
그래서 항상 신고 다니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그게 없다면 실내에서 맨발 벗고 다니는 게 훨씬 좋습니다.
그렇군요. 네, 네. 맨발 벗고 다니는 게 훨씬 더 좋다.
훨씬 좋습니다.
근데 실내에서는 양말도 신지 말란 말씀이신가요?
실내에서. 신어도 괜찮아요, 양말은.
예, 예.
그 정도는. 그치.
저는 원래 안 신고 다녀서 실내에서.
예.
예, 어떤 거를 말씀하신 거죠? 그럼 박사님 그러면 실내에서 뭔가를 신고 다니.
그러니까 실내에서 슬리퍼를 신고 다닌다든가 이런 경우 많잖아요.
아, 슬리퍼를.
아, 그러니까 그런 것도 오히려 안 좋을 수 있다.
예. 안 좋다.
슬리퍼나 이런 게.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그냥 맨발로 다녀라.
음.
아,
네.
그리고 맨발로 걷기 한다든가 이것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
아.
예, 예,
그렇군요.
맨발 걷기.
네.
예, 굉장히
음.
네.
좋아집니다. 몸의 밸런스도 맞춰주고 어떠신 분들은 소화 안 되시는 분 소화된다라든가 그런 경우가 많고 두통이 있었는데 두통이 없어졌어요 이러신 분도 많고.
어, 네. 음. 근데 생각해보면 진짜 사람이 처음에 태어났을 때 예전에는 신발 이런 게 없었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그냥 걸어 다녔을 텐데
음.
그렇죠.
그때가 더 건강하지 않았을까? 물론 이제 발은 좀 더 위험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건강하죠.
뭐 찔린다든지 이럴 수는 있으니까.
그렇죠. 예.
음.
네.
우리는 자연의 한 부분이잖아요.
네, 네.
걸을 때 맨발을 신고 다니면 맨발로 돼 있으면 땅하고 접촉을 이루어지잖아요.
다니면 네.
네.
음.
우리 몸은 플러스고 땅은 마이너스예요.
그쵸.
피뢰침의 효과하고 같은 거예요. 그래서
예, 예.
네.
내가 이제 기가 없거나 이러면 땅으로부터 받아요.
네. 네.
음.
받아서 내가 표준 상태에 이르게 도와줍니다.
네, 네,
어.
내가 강할 때는 땅으로 내보내는 거고.
네, 네.
이제 나이가 연세가 많이 드시면 아이고 힘없어고 주저앉잖아요.
음. 네. 네.
그게 신발을 신어서 그런 거예요. 신발을 안 신으면 훨씬 괜찮습니다.
아.
그럼 땅으로부터 기운을 받는다고 그러죠.
아. 그쵸, 그쵸. 예, 예.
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정말 자연의 한 일부라는 건 맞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JGP 신발입니다. Made in Korea고요.
네.
한국에서 다 만들어졌고 또 한국에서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혹시라도 이런 신발 나한테 딱 필요하다 혹은 뭐 부모님한테 필요하다 싶으신 분들은 매장 가까운 곳을 찾아가셔서 LA든지 롤렌하이츠든지 밸리든지 가까운 곳에 찾아가시면 되겠고요.
네. 네.
일단은 오늘 롤렌하이츠 지점 전화번호 안내해 드릴게요.
616-321-7705번입니다. 616-321-7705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쪽 전화 주시면요.
네.
네.
LA 쪽에 있는 전화번호를 다 가르쳐 줄 겁니다.
아, 네.
네, 왜냐면 저희가 전화번호 여러 개 알려드리면 여러분 더
네. 네.
헷갈리시니까.
헷갈리시니까
네.
네네.
뭐 LA 지점이라든지 다른 데들도, 그러니까 오늘 대표 전화로 생각하시면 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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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26-321-7705, 626-321번에 7705번으로 전화하셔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자, 지금까지 JGP 신발의 벤초이 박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박사님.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동훈 씨는 짚신 만들면 잘할 수 있을 거예요.
<laughs>
이게 무슨 이야기죠? 예, 로얄 패밀리라니까요, 지금. 네.
저,
아까 박사님께서 짚신 신으면은 더 몸에 좋았다는 이야기 듣고 짚신을 신어볼까라고 지금 <laughs> 이야기의 핀트가 다른 곳으로 나가고 있는데 JGP 신발 신어보시라는 거고요.
음. <laughs> 그럼요. JGP만 신으시면 됩니다.
<laughs> 예, 신으시면 되는 거고요.
네. 저희 카톡에 문의가 왔어요. 혹시 세일 정보 있으실까요? 가격대가 좀 있어서 여쭙니다. 감사드립니다. 라고 하셨는데.
아, 가격대가 조금은 있죠, 사실은. 네, 세일은 지금 하시는 건 없잖아요, 박사님.
네.
예, 세일을 하는 건 아니고 이제 미국에 들어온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처음 입하됐기 때문에 저렴한 가격이에요, 이게.
이게 오히려 저렴한
이게 지금 저렴한.
예, 예.
가격이라고요? 오.
슬리퍼는 한 보통 300불대고
네.
네.
이런 운동화나 또는 구두 같은 것들은 400불 안팎입니다.
네.
예, 예,
아,
어.
예.
들으신 분들 가운데 이게 저렴하다고 생각하는 게 조금 반대 의견이 있을 수는 있는 가격인 것 같은데요,
<laughs>
예, 있을 수는 있었죠.
박사님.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이게 한국에서 만들어진 거고
네. 음.
특허를 낸 거죠.
특허 받았고 수제화라면서요, 이게.
그렇죠. 수제화죠.
수제화라기 때문에.
예.
네.
내추럴하죠. 천연 가죽으로 전부 한 겁니다.
아, 그렇군요.
음.
그래야만 그게 작동이 돼요.
한국에서 이거 얼마 대에 팔리는데요, JGP 신발이?
한국에서는 보통 48만 원.
아, 신발 한 켤레가 지금 48만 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
신발이 48만 원 주고 쿠팡에 이렇게 띄어져 있어요.
아, 쿠팡에도 그렇게 띄워져 있습니까?
예, 띄어져 있습니다.
어.
예, 예.
엄청나군요. 예, 근데
예.
네.
어쨌든 그만큼 특허받은 기술력의 신발이다.
음.
그렇죠.
또 한 번 신으면 또 오래 가시는 거고.
네.
예.
예, 알겠습니다. 자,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626. 네.
626-321-7705번입니다. 626-321-7705번으로 전화 주시면 되겠습니다.